안녕. 어서 와.
자, 276 루나 서버 소마입니다.
목표 마약 받고 70층 가고 싶습니다.
<laughs> 언제 해방이세요?
11월에 방입니다.
아, 11월. 유니온 8200. 은월도 250 있으시고. 에디공 30 엠블 뭐야. 위아래가 바뀌긴 했는데 위에 뭐 힘 9%까지 있잖아. 근데 이거 돌리면 안 돼. 위에 돌리다가 피봐. 이렇게 써야지. 아, 여기 방무 있네요. 방무. 보방 0에 0 21%, 투핸드 소드 17성, 2추에 보댐까지. 그리고 보공공에 0 21%, 그리고 위벨 보공 7%, 0 10.
우리는 메린 이때 산 거라. 가외시 하자예요.
1이라도 있으면 뭐 다시 팔면 되죠. 1이라도 있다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 가엔닝 22성 30%에 올스탯 4% 힘 4%, 그리고 메커 15성 5%에 35추에 15%에 힘 2% 03. 메커가 비교적 안 좋죠. 비교적. 분자벨? 아, 근데 분자벨 오히려 thank you지. 바꾸면 돼. 분자벨 18성 66에 010. 트왈마. 아, 트왈마랑 에스텔라로 2셋을 하셨구나. 괜찮아, 괜찮아. 트왈마 괜찮아. 5%에 72추, 힘 30%에 올스탯 4%, 0 한 줄. 지금 에스텔라랑 얼장으로 2셋 하는데 다행이다. 왜냐? 에스텔라에 힘을 안 주셨어. 이거 보니까 여명 2셋 받으려고 에스텔라 진짜 대충 만들어서 낀 것 같아서 다행이다. 진짜 잘하셨어요. 5%에 54추에 15%에 0 13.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쓰다 버려도 될 정도라서 이렇게 해서 보장 1, 2, 3, 4, 5, 6, 7셋. 웨폰 S 4렙. 리레는 <laughs> 리레 2렙이면은 이거는 4렙 갑시다. 4렙. 3렙에서 4렙 가는 거는 아, 좀 그렇단 말이야. 근데 2렙은 이제 지속시간도 늘고 공퍼도 50%나 늘기 때문에 아, 이거는 리레 4렙 가죠. 아케인 심볼 말렙, 어센틱은 170, 세르니온 8렙인 거 보면은 아니 단기간에 leveling 엄청 하셨구나. 그래서 스탯은 5.5네요. 5.5. 목표 해방 후 무릉 70층. 근데 소마 무릉 배율표에 대한 정보 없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쿨뚝 안 쓰는 직업이 70층 가려면은 6만 좀 넘게 가야 돼. 6.3에서 6.4 예상합니다. 예상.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저는 리레요, 리레. 나머지는 뭐 얘는 괜찮아. 링썸 3렙은 괜찮고 크라이시스 있고 웨폰 있고. 리레 4렙 지금 얼마야? 150억? 어? 이거 루나 리레 150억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가격?
리레 사 지금 사는 거면 저가격 산 건가요?
이거 싼 거 같은데? 지금 탔어 170억, 180억 하거든요? 본주님은 이미 템이 다 거의 맞춰져 있잖아요. 빈 부위도 없고 교체만 하면 되는데 한 부위에 그래 바꾸려면 2, 300억씩 써야 되는데 근데 리레도 그냥 한 부위 바꾸는 거라 치고 사면은 괜찮죠?
진단 끝나고 바로
강추 드립니다. 강추. 그리고 리레 4렙 사기 좋은 이유가 리레 2렙 끼우고 계셔. 리레 2렙은 공마 50%야, 50%. 리레 4렙은 공마 100%잖아. 지속 시간도 다르고 스트링도 있어서 <laughs> 리레 4렙 현재 핫서버 대비 최저점이므로 바로 구매.
3 쓸 바엔 안 쓴다는 마인드로 이 존버했습니다.
지금 가성비 스펙업임. 리레 2 오마다. 바꿔야 할 템 너무 명백해. 이거 펜던트, 벨트, 귀걸이.
변장하고 뚝은 바꿀 생각있습니다.
아, 그쵸. 뚝은 해방하면 자연스레 또 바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바꾸게 될 거고. 여기 어디였지? 루나지? 루나.
12성탈벨 매일 매물 보는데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어요? 아니 10성만 가도 스공 오르는 거 봐. 야, 뭐야? 192만 올라. 이거 별이 깡패야. 33%에 74보다 12성 27%에 74가 스공 더 오르는 거 보면은 여긴 무조건 12성 사세요. 10성 샀다가 한 번 더 바꾸시지 말고 그냥 조금 더 투자해서 12성이 맞다. 27%, 6%에 76추에 가외 9, 에디가 두 줄보다 좀 좋은 정도가 222만 오르는 게 420. 이 정도 차이면 살만한듯요? 얘가 이제 팔렸다는 거는 할만하다 생각하고 구매자도 사는 거니까 30%에 5%에 4% 스공 213 오르는 게 열흘 전에 400억에 팔았어. 얘는 그래도 쌍레니까, 그러니까 에디 레전에 프리미엄이 붙어서 좀 더 비싼 거니까 야, 가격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추업도 괜찮은 거거든요. 탈벨 6%에 72면 더 가격이 싼 걸 사고 싶으면 더 검색해봐요. 제가 느낀 루나는요, 템이 많아요. 매물도 많이 올라오고 자주 올라오는데 그만큼 순환도 빨리 돼요. 그래서 누가 더 자주 검색하냐의 차이 같아요. 이거 20성 펜던트는 맥시멈이 120억인데 그 이상은 너무 비싸. 이상하고
대부 22 3 여명은 에바겠죠.
3여명 하느니 4여명이 더 낫고.
트왈마 눈물 나네요.
아니 트왈마 사게 된 계기가 있나요? 근데
그땐 메린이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메인인이었다고요? 아니 메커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잠재 높은 축 좋은 걸로. 그러니까 지금 제일 안 좋은 부위가 벨트랑 펜던트 한 짝이거든요? 도미 말고 다른 짝? 벨트는 무조건 12성이에요. 12성. 10성은 안 돼. 그리고 메커냐 퍼플이냐 갈리는데 메커 공 너무 딸린다.
혹시 놀장 메커는 에바일까요?
놀장 메커. 가위 1이야. 이 사람도 그걸 알기 때문에 싸게 던지는 건데 벨트랑 스공 오르는 게 비슷하잖아요. 근데 가격은 싸니까.
대부팬 수공 오르는 거 보면 4 여명 땡기기도 하는데.
세로펜이요? 30%에 에픽 두 줄 193만.
290억. 야, 이거 999야. 뭐야 이거. 3퍼랑 AD 두 줄 차이. 999가 이 가격이면 비싸요. 이거 사느니 30퍼 에픽 두 줄 이거 사지. 이거 버려. 여기서 하나씩 지워갑시다. 지금 선택지 데브펜, 놀메커, 20성 퍼플펜, 15성 메커 펜던트 있는데 하나씩 지우자. 그러니까 본주님 템셋에서 지우는 거예요. 가격이랑 성능, 효율을 비교해보면서 저는 제일 먼저 지운다면 얘를 지우겠어요. 놀메커. 이유 비쌈. 그리고 홍퐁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싸지는 템이라 지금 사면은 놀림만 받아요. 이거 사용. 두 번째 데브펜. 이 셋 중에는 저 데브펜 지울게요. 데브펜은 요즘 나오는 말이 뭐냐면 지금 엔드템셋이 데브펜이랑 고근이잖아요. 근데 소금도 160제야. 이것도 꼬운데 어떻게 140제가 엔드템셋에 들어가냐. 그래서 데브펜은 언젠가 교체될 템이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일리가 있어. 그리고 말이 돼. 목표가 애초에 70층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안 맞춰도 도달할 수 있어요. 즉 과투자. 게다가 연교불 템이야. 저 데브펜을 지우겠어요. 남은 게 두 개인데 둘 중에 답은 정해졌죠. 왜냐? 가격적인 면에서 스공 15만 정도 오르는데 가격은 거의 3배가 차이나. 그럼 그냥 메커가 맞겠죠? 메커? 왜냐면 가격 대비 스공 상승량을 보면은 얘가 말도 안 되게 적게 오르는 거라 가야지 조금 아깝긴 하지만, 그래서 저라면 우선은 메커를 사보고 아, 이 정도면 무릉 가도 되겠다 했을 때 내 목표가 무릉 70이니까 때려봐요. 근데 안 나오잖아? 그럼 그때 또 바꾸면 되잖아요. 왜냐면 언제든 팔고 다른 걸로 교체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33%는 62억, 그리고 30%는 88억. 방금 펜던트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많았잖아요. 막 4개씩 있잖아요. 라썸까지 봤다면 막 5개? 근데 벨트 같은 경우는 없어요. 솔직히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탈벨이랑 몽벨인데 몽벨을 또 아니고, 그래서 탈벨인데 아까 탈벨은 얘기 드렸다시피 잠재 높은 10성보다 잠재 6%나 낮은 12성 벨트가 스공이 더 오르기 때문에 12성 벨트 좋은 매물 꼭 업어오세요. 좀 비싸더라도 벨트는 힘 줄만 해요.
알겠습니다. 일단 12 탈벨하고 리레 사는 무조건 가는 거군요.
그럼요. 리레. 아니 리레 150억 다음은 그쵸. 아, 귀걸이. 근데 여기가 이제 탈배를 빼면은 보장이 지금 7셋이 6셋이 돼요. 가장 치명적인 건 방무가 10% 빠진다는 건데 7셋이 6셋이 되면 하나 더 빼야겠죠? 얘는 바꾸지 마세요. 여기 있는 가엔닝을 여명셋으로 가면 또 5셋이 되죠? 그러면 자연스레 이 에스텔라는 3셋을 받는데 3셋은 의미 없는 세트 효과라서 그냥 에스텔라 말고 별 높은 마이링이나 오션으로 갈 것 같아요, 저는. 마이스터 이어링도 충분히 현역이라서 근데 좀 세게 맞춰야 돼. 아니 이게 귀걸이가 좋은 이유가 벨트도 한 이 정도 435억 했는데 스공 맛있게 오르잖아요. 5만 중반대에서 스공 200만 오르는 거면은 4천만이라 봅시다. 401만이니까 4천만에 스공 200만이면은 최종됨 5%네, 5%. 두 개 바꾸면 최종됨 10% 이상이네. 이렇게 해야 spec up이 체감이 되는 정도잖아요. 베이스가 없는 스펙에서 spec up 되는 게 아니라 5만 중반이면은 솔직히 할 거 다 다니는 스펙인데 해방도 그냥 따놓은 당상인데 그 스펙에서 spec up 하려면 400억 정도는 써야지. 게다가 400억 정도 써서 체감까지 돼. 그럼 thank you죠, thank you.
마이 이어링으로 가면 444는 어떨까요?
444요. 아, 견장도 바꿔야 되니까 444 할 거면 30%에 75, 놀 12가 250억 정도면 싼 맛에 갈만함. 근데 저도 444에는 회의적이에요. 왜냐면 마이스터 애들이 140제잖아요. 140제 세트 효과. 객관적으로 상식적으로 봐도 140제 세트 효과 대 160제 세트 효과. 앱솔이 160제니까 당연히 160제가 좋아야겠죠. 제대로 설계를 했다면. 근데 그 160제 세트 효과를 빼면서 140제로 가는 건 저는 역행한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무조건 앱솔 견장으로.
444 비추. 마이스터 이어링보다 더 상위 호환이 오션이 있는데 오션까지만 보죠. 놀장 좋아하시나요?
세지고 가격 맞으면 상관없습니다.
고추업이죠. 6%에 68 고추업이에요. 제 오션이 2추업이에요. 6%에 68. AD unique 3줄은 사실상 레전 2줄이기 때문에 이것도 좋고. 아, 윗잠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스공 얘보다 좋은데요? 그리고 가격 심지어 더 싸. 이건 가격이 착한데 가격이? 이거 괜찮다. 놀 오션 글로우. 뭐 350억짜리 30%짜리 3줄이지만 한 2.5줄 같은 오션이 있긴 한데 얘도 괜찮네요. 근데 저라면 저는 이제 파란별이 이쁘기 때문에 얘 살 것 같아요. 오션. 이 셋 중에 또 하나씩 지우는 작업을 하면 우선 마이스터 이어링부터 지워요. 제일 비싸. 스공은 두 번째로 많이 오르는데 제일 비싸기 때문에 감가가 안 맞아서 얘부터 지울 듯. 남은 건 이 오션 둘인데 그래도 악세는 파란별이 이쁨으로 저는 얘 살래요. 파란별. 오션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이 마이스터보다 어펫이 1 높아요. 어펫 1. 그래서 이왕이면은 벨트랑 귀걸이는 좀 힘주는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이 메커는 싸잖아요. 60억대, 뭐 80억대라서 얼마 안 들어. 60억에서 80억이면은 괜찮은데 여기서 아낀 금액을 벨트랑 귀걸이에 투자한다라는 생각으로 이 둘을 세게 맞출 듯요. 자, 정리. 현재 보장 7셋이었는데 메커는 일단 70에서 90억짜리 30% 메커로 교체, 벨트, 분자벨. <laughs> 지금 분자벨이잖아. 분자벨 8벨 12 무조건 교체. 예상이 350억에서 450억대. 그러면 보장 6셋 되죠. 바인딩을 여명셋에 포함시키기. 그러면은 여명 3셋이 돼요. 근데 3셋은 의미 없기 때문에 귀걸이 오션이나 마이스터로 교체. 여기도 예상 350에서 450억대. 이렇게 되면은 보장 5셋.
견장하고 모자 말고 혹시 다른 바꿀 부위 있을까요?
아, 여기는 맞아. 모자는 해방 후 하이네스로 교체. 보조가 보보방.
보조는 해방무기 큐브 상태 보고 바꾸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해방무기 윗장 뭐 뜨냐에 따라 이제 엠블도 그렇고 보조는 이제 여기 바꿀 수 있잖아. 그래요. 그렇게 하시죠. 보조와 엠블은 특히나 이 중에 보조는 살 수 있으니까 엠블은 얘네 무기 윗잠이 뭐 뜨냐에 따라 유동적으로 교체 추천. 그리고 엠블 윗잠은 돌리다 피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보류해 둡시다. 아무래도 무릉은 무조건 보보공이 좋아요. 단지 무릉만 보고 본다면 보공 한 줄 또는 공 9%를 손해보고 있기 때문에 광을 바꾸는 게 좋죠. 무조건. 근데 그거는 해방 후니까 그때 이 끝에 두 개는 해방 후에 고려해보세요. 예를 들어 이 무기에 보보공 뜨고 광휘도 보보공으로 바꿨어. 그때 광고가 너무 낮다 싶으면 치료 배지 생각해봅시다. 너무 미래 일이라 배지는 다음 단계에서 생각해봅시다. 지금 템 바꾸려면 얼마야? 1,000억인가? 있어야 돼서 그 이후에. 그리고 해방 후라서 또 지금처럼 생각해봅시다. 다 같이.